항상 정말 열심히 하는 친구고 항상 좀 저를 걱정해주고 어, 같은 친구이지만 형처럼 항상 저를 이끌어주는 친구인데요. 어, 팬분들을 위해서 또 얼마나 준비를 했을지 정말 눈에 보이네요. 팬분들과 좋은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고요. 어, 동준아, 팬미팅 축하한다. 화이팅! 안녕!
화이팅, 안녕.
안녕。 哦，炯植啊，
炯植是我的朋友，我的朋友。
对。
형식이를 안 지는 어느덧 십 년이 됐네요.
跟炯植认识已经有十年了，
십 년 동안 같이 지내면서 살면서
十年跟他一起一起相处啊，
친구라는 말에 이상을 느낀 것 같아요.
现现在已经变成是朋友以上的那种关系了，
서로가. 가족, 이제 가족과도 같은 정말 너무나 오랜 시간 함께 왔기 때문에 저희가 직접 서로가 말을 하지 않아도 그 분위기만으로도 서로의 뭐 마음 또 생각들을 조금이나마 쉽게 공감할 수 있는 사이이기 때문에 너무 고마운 사람이에요.
已经是有点像家人了。然后呢，因为相处很久了嘛，所以呢，就呃，如果就是在一起，在那个氛围当中，就知道说对方在想什么，默契很十足。所以呢，其实他呃，炯植对他来说也是一个非常感感谢的人。
哦，
谢谢。炯植，韩国再见。
哦，<laughs> 哇塞，真的很会呢，你很会呢。
我爱你。아, 진짜요? 谢谢。